예, 세아가. 네, 어머니. 집에 자연산 전복이 선물로 들어왔는데 말이야. 이거 사돈 어른들 갖다 드려라. 어머니 드시지 왜요? 좋은 건 나눠 먹어야지. 사돈 어른들 사업하느라 얼마나 힘드시겠니? 감사합니다, 어머니. 저희 부모님 전복 좋아하시는데 잘 됐네요. 그래. 그리고 이런 거 드릴 때 슬쩍 말씀 한번 드려봐. 예? 뭘요? 너도 신혼집 평수 좀 늘려야 될 거 아니냐. 아, 전 집 큰 거 안 좋아하는데요. 지금 집도 둘이 살기에 충분해요. 안 돼. 아이 태어나면 좁아. 적어도 사십 평은 돼야지. 사돈 어른은 하나밖에 없는 귀한 딸내미를 언제까지 콧구멍만한 아파트에서 살게 하실 건지 원. 지금 집도 아빠가 해주신 거잖아요. 더 이상은 부담드리기 싫어요. 그래도 아파트는 크면 클수록 좋지. 전복 갖고 가서 부모님한테 꼭 말씀드려봐. 네 말이면 뭐든 들어주시잖니. 알았지? 그날 밤.
엄마가 전복 주셨다며?
응, 엄마 아빠 갖다 드리라고 그러시네. 왜? 당신 먹고 싶어서 그래? 그냥 우리가 먹을까?
아니야, 아니야. 그게 아니라 전복 주말에 나랑 같이 드리러 가자고.
응? 뭐하러? 지난 주말에도 우리 집에 갔었잖아. 매주 갈 필요는 없어.
야, 서운하게 왜 말을 그렇게 하냐. 사위도 자식인데 매주 찾아뵈면 어때?
이번 주엔 어머니께 가기로 한 거 아니야?
아니야, 엄마가 안 와도 된대.
정말?
그래, 우리 엄마가 장모님 장인어른한테나 가서 눈도장 꽝 찍고 예쁨 받으라던데.
시댁 안 가고 친정에 가면 나야 좋지만.
자기 좋으면 됐어. 난 진짜 괜찮다니까. 이게 다 미래를 위한 투자잖아. 미리미리 잘 보여놔야 나중에 뭐라도 하나 더 챙겨주실 거 아니야. 그러니까 처가 갈 때 나도 꼭 데려가야 된다. 헤헤.
몇 달 후. 여보, 나 할 말이 있는데.
어, 뭔데?
혹시 당신 모아둔 돈 좀 없을까?
돈? 뭐하게? 우리 공주님 백 사고 싶어서 그래?
그게 아니라 사실 우리 친정에 큰일이 난 것 같아.
왜? 장인어른 회사에 무슨 일 생겼어?
음, 회사가 부도날 것 같아. 아빠가 나한테까지 전화해서 돈 얘기하시는 게 심상치 않아.
뭐? 에이, 망했네.
무슨 말을 그렇게 해. 아직 완전히 망한 것도 아닌데.
장인어른 회사 말고 나 말이야, 나. 내가 망했다고.
자기가 뭘 망해?
로또 맞은 줄 알았는데 똥 밟게 생겼잖아.
뭐? 그게 무슨 얘기야?
부잣집 딸이랑 결혼했다고 좋아했는데 별로 건진 것도 없이 뒤치다꺼리만 하게 생겼다 이 말이야.
뭐야? 자기 지금 말 다 했어? 뒤치다꺼리라니.
내 말이 틀려? 혹시 장인어른이 부도 못 맞고 길거리에 나앉기라도 하면 우리가 모셔야 되는 거잖아. 난 그렇게는 못해.
진짜 너무하네. 우리 부모님 사업 잘 될 때는 매주 찾아가서 사위도 아들이라고 알랑방귀 엄청 끼더니 형편이 어렵게 됐다고 하니까 갑자기 태도 돌변하는 거야?
태도 돌변이라니. 상황 변화에 맞춰서 유연하게 대처하는 거지. 넋놓고 있다가 우리까지 같이 망하면 큰일이잖아. 그러니까 너도 장인어른한테 돈 들이지 말고 일단 상황 지켜봐. 알았지?
엄마 아빠가 지금 급하시다는데 어떻게 그래?
같이 망하는 것보다는 낫지. 안 그러냐?
그날 저녁 남편 시점.
엄마, 큰일 났어.
왜?
장인어른 회사가 망하게 생겼다는데.
뭐야? 그 큰 회사가 왜 망해?
난들 아나. 아무튼 엄마, 아름이가 돈 얘기 꺼내면 무조건 없다 그래. 다 망해가는 회사에 돈 빌려줘봤자 본전 찾기도 힘들어.
그 정도야?
어, 완전히 쪽박 찼나 봐.
아유, 사돈댁 재산 보고 한 결혼인데 어쩌냐. 한 푼도 못 건지게 생겼네.
그러게 말이야. 나중에 유산 상속받아서 편하게 살려고 했는데 다 망했어.
이럴 게 아니라 쫄딱 망하기 전에 위자료라도 받아 챙기고 이혼하는 게 낫지 않아?
이혼?
그래. 알거지 집안에 의리 지킬 거 뭐 있어? 하루라도 빨리 발 빼는 게 이득이지.
그런가?
그럼 내가 네 마누라보다 더 좋은 여자 소개해 줄 테니까 일단 한번 만나봐.
이혼 전에 새 여자부터 만나라고? 그래도 되나?
뭐 어떠냐? 어차피 이혼할 건데. 일단 한번 만나보기나 해. 육 개월 후. 어머니 저 왔어요. 그래. 사돈댁 짐들은 다 정리했냐? 예, 어머니. 팔 거 팔고 버릴 거 버리고 다 끝냈어요. 아유, 하루아침에 이게 무슨 일이야. 사업 망한 것도 억울한데 사돈 어른이 둘 다 어떻게 그렇게 갑자기 가니. 새아기 앞으로 떨어진 유산도 거의 없다며?
어.
아휴, 더 끌 것도 없겠다. 그냥 이혼해라. 더 붙어 있어봐야 나올 것도 없고 그냥 하루빨리 정리하는 게 낫겠어. 어, 지금 부모님 다 돌아가시고 집안 망했다고 이혼하자는 거예요? 서로 갈 길이 다른 사람들끼리 시간 끌어서 뭐해. 빨리 정리하는 게 새 출발하기도 좋지.
그래, 그만하자. 나도 마음이 너무 힘들다. 처가에 잘 보이면 콩고물이라도 떨어질까 싶어서 그동안 장인 장모 눈치 보고 당신 비위 맞추면서 살았는데 이제 그런 노력이 다 물거품이 됐잖아.
그러니까 당신은 결혼 생활 내내 우리 친정에서 뭐라도 떨어질까 싶어서 우리 부모님이랑 나한테 잘하는 척한 거네? 당연하지. 우리가 괜히 너한테 설설 기었겠니? 부모 재산 빼면 볼 거 하나도 없는 애한테? 우와, 사람들이 어떻게 이렇게 속물일 수가 있어? 돈 많은 부모님 계실 때는 간쓸게 다 빼줄 것처럼 비위 맞추더니 이렇게까지 변한다고? 나는 뭐 할 말이 없는 줄 아냐? 그동안 며느리 부려먹고 싶은 것도 꼭 참고 좋은 거 비싼 거는 생기는 족족 너희 친정에 다 갖다 바치고 심지어 내 아들까지 처가에 잘하라고 다 양보했잖니. 그렇게 잘 보이면 집 한 채는 떨어질 줄 알았는데 이게 뭐냐고!
나 부잣집 사위 됐다고 친구들이 엄청 부러워했는데 이제 개털된 거 알면 얼마나 비웃을까? 아, 쪽팔려.
진짜 어이가 없네. 좋아, 이혼해. 나도 당신들처럼 속물적인 인간들하고는 같이 못 살아. 이럴 줄 알았으면 이 결혼 안 하는 건데. 너 같은 이중인격자한테 속아서 같이 산 시간이 아깝다.
나도 마찬가지야. 그동안 너한테 삽질한 거 생각하면 나도 내 시간, 내 인생 아까워 죽겠다고.
잘 됐네. 하루라도 빨리 이혼하자. 이 돈에 미친 속물아. 이 집도 우리 아빠가 사준 거고 너 타고 다니는 차, 손목에 찬 시계까지 전부 우리 아빠가 사준 거니까 몽땅 내놓고 꺼져. 삼 년 후.
수험번호 천삼백사십오 번 들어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진아름입니다. 어, 뭐야?
이거 무슨 상황이야? 설마 당신 우리 회사에 면접 보러 온 거야?
당신이 왜 여기 있어?
작년에 이 회사 인사팀으로 옮겼지. <laughs> 너 어쩌다 이렇게 됐냐? 이혼한 지가 언젠데 아직도 일자리를 구하러 다녀?
공과 사는 구분해 주시죠. 저는 지금 김을남 씨 전 부인으로 온 게 아니라 이 회사에 입사하려고 면접 보러 온 건데요.
여전하네, 정업계는. 우리가 같이 산 세월이 얼만데 그동안 못 본 회포는 풀어야지.
회포는 무슨 놈의 회포. 빨리 면접이나 진행해, 이 인간아.
지금 나한테 이렇게 고자세로 나올 처지는 아닐 텐데. 직장 구하려는 당신이 을이고 인사권 가진 내가 갑이라고. 내 말 한마디면 인사면접에서 바로 탈락하는 거야, 당신.
이 치사한 인간. 여전하구만.
그러게 하필 그 많은 회사 중에 우리 회사로 왔어. 이것도 인연인가? 어디 이력서 좀 보자. <laughs> 어, 뭐야? 너 결혼했어? 네 주제에 어떻게 결혼을 해?
내 주제가 어때서? 너 같은 놈도 재혼했다며.
나야 당연히 했지. 나같이 능력 있는 남자를 여자들이 싱글로 그냥 두겠냐? 내 새 와이프는 엄청 어리고 미모도 여신급이야.
하, 진짜 안물안궁이네.
뭐, 뭐라고?
안 물어봤고 안 궁금하다고요.
어, 근데 당신 어떻게 애가 벌써 둘이야? 여기 이력서 가족 관계란에 애가 둘이라고 써있는데?
남편이 전부인 사이에서 낳은 아이들이야.
아이고, 천하의 진아름이 남의 새끼 키우는 후처짜리로 갈 줄은 진짜 몰랐네. 꼴 좋다. 근데 집에서 애나 키우지 왜 면접을 보러 다녀? 새서방이 돈 안 벌어와?
그 사람은 따로 하는 일이 있어서.
따로 하는 일 좋아하시네. 딱 보니까 백수 건달이구만. 어때? 내 그늘에서 벌어다주는 돈 쓰면서 편히 살 때가 좋았지? 어딜 가도 나만한 남자 못 만나. 근데 아무리 남자가 고파도 그렇지 애 둘 딸린 백수 새끼가 뭐냐?
저기요, 면접에 관련된 질문만 해주시죠.
어? 난 지금 면접 진행 중인데? <laughs> 압박 면접이라고 들어봤어? 이 무식한 아줌마야. <laughs>
이봐요, 김을남 씨. 나 진짜 이 일자리 너무 간절해. 꼭 이 회사에 다녀야 한다고. 그러니까 제대로 면접 봐서 나 통과시켜.
그럼 나한테 구십 도로 인사해봐. 바로 합격시켜줄게.
뭐? 지금 장난 아니야? 면접 잘 진행되고 있나?
어, 회장님 나오셨습니까? 지금 신입사원 면접 진행 중입니다.
어, 수고가 많네. 근데 너무 세게 하지는 말게.
예?
사실 이 지원자 내 며느리야.
예? 회장님 며느리라고요?
아, 아버님도 참. 회사 내에서는 밝히지 말아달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아가, 이러지 말라니까. 너는 면접 같은 거 안 봐도 돼. 내가 그냥 이사자리 하나 줄게. 왜 고생을 사서 하려고 하니? 아니에요, 아버님. 저는 정식 절차를 밟고 평사원으로 입사해서 제대로 일 배우면서 시작하고 싶어요. 그래, 우리 세아가 아주 똑 부러지는구나. 내가 며느리 하나는 잘 얻었어. 잠시 후.
우와, 이게 대체 무슨 상황이냐. 진짜 당신이 회장님 며느리라고?
보고도 못 믿어? 회장님이 나보고 새아가라고 하시잖아.
와, 굼벵이도 구르는 재주는 있다더니 당신이 회장 아들을 어떻게 꼬셨어?
꼬시긴 뭘 꼬셔. 원래부터 알던 사람인데.
뭐? 언제부터? 나랑 살 때도 회장 아들이랑 알던 사이였어? 그럼 그거 불륜이야.
뭐래? 아주 어릴 때부터 집안끼리 알던 사이야. 아빠랑 회장님이랑 친구거든. 당신 만나기 전부터 혼담이 오고 갔었다고.
아, 참. 당신 집안도 원래 대단한 집안이었지? 쫄딱 망해서 내가 까먹고 있었네.
그러게, 내가 미쳤지. 그 대단한 집안에서 뭐가 좋다고 당신같이 별 볼 일 없는 찐따를 만나서 안 당해도 될 더러운 꼴까지 당하고.
뭐? 더러운 꼴? 무슨 말을 그렇게 하냐? 그래도 우리 좋을 땐 좋았잖아.
좋을 때 좋았던 거 좋아하시네. 너는 내 인생의 최악의 경험이자 지워버려야 될 오점이야. 앞으로 어디서든 나 만나도 절대 사적으로 아는 척하지 마. 알겠어? 일주일 후. 자, 여러분. 오늘부터 우리 회사에서 일하게 된 제 며느리 진아름 이사입니다. 제 뒤를 이어서 우리 회사를 이끌어갈 제 후계자니까 다들 진이사 뜻 잘 받들어 주세요.
뭐? 갑자기 이사라고? 장난해?
김 과장?
뭐, 김 과장? 지금 나 부르는 거야? 요?
그래요, 김 과장. 여기 자료들 누가 정리한 거예요?
어, 그거 제가 한 건데요.
우리 김 과장 진짜 양심 없다.
예?
일을 이따위로 하고도 월급을 꼬박꼬박 받아간다고? 완전 월급 루팡이 따로 없네.
이거 전부 다시 정리해서 오늘 중으로 가지고 와요.
예, 오늘 중으로요?
네, 최대한 빨리 해오세요.
아, 근데 이거 양이 너무 많아서 오늘 중으로는 힘들 것 같은데요.
김 과장, 지금까지 이딴 식으로 일했어요? 굉장히 편하게 일했네?
아니, 그게 아니라.
변명하지 마세요. 제대로 일 안 할 거면 당장 관두고 나가던지. 잠시 후.
지금 장난해? 신입사원 면접 보고 갔으면서 갑자기 이사 발령이 말이 돼?
당신이 나 면접에서 떨어뜨렸잖아. 그래서 아버님한테 말씀드렸지. 지름길이 있는데 괜히 먼 길로 돌아가는 것도 에너지 낭비다 싶어서 말이야.
완전 특혜구만. 이럴 거면 면접을 왜 봐?
부당하게 나 떨어뜨린 건 당신이야. 나 꼴 보기 싫어서 일부러 떨어뜨린 거잖아.
근데 네가 뭔데 갑자기 회장님 후계자래. 회장 아들은 뭐하고?
우리 남편은 기업 경영인이 후계자니 그런 거 관심 없어. 그래서 내가 물려받을 거야, 이 회사.
아무것도 모르는 여편네가 후계자라니. 이 회사도 끝이네. 미래가 아주 깜깜하다 깜깜해.
지금 그렇게 큰 소리를 칠 때가 아닐 텐데?
뭐? 내가 왜?
아직도 당신이 갑이고 내가 을 같아? 당신 목숨줄 내 손 안에 있는데?
뭐야, 지금 나 협박하는 거야?
당신 위치를 알려주는 것뿐이야. 회사 잘리기 싫으면 나한테 잘해야 될 거야. 내가 갑이고 당신이 을이니까.
뭐야, 지금 나한테 갑질을 하겠다 이거야?
내가 갑이니까 갑질한 건데 뭐 잘못됐어? 내 말 한마디면 당신 바로 잘려.
여보, 아니 이사님, 제발. 아, 나 잘리면 큰일 나. 나 백수 되면 이혼당한단 말이야. 우리 마누라 내가 돈 못 벌어오면 당장 도망갈걸.
새 마누라 어리고 예쁘다고 자랑질하더니 남편 대접도 못 받고 에이티엠 기계 노릇이나 하나 보네?
당신이 시키는 건 뭐든지 다 할 테니까 제발 회사에 붙어있기만 해줘.
며칠 후 주말. 여보, 누가 찾아왔는데? 어? 누구?
이사님, 저 김 과장입니다.
김 과장, 주말에 집으로 찾아오면 어떡합니까? 무슨 일이에요?
이사님이 이 자료들 빨리 필요하다고 하셔서.
그렇다고 집까지 찾아와요? 이 친구 너무 융통성이 없네. 자기야, 이 친구가 설마 당신 전 남편이야? 어, 자기야. 자기는 신경 쓸 거 없는데 괜히 불편하게 해서 미안해.
아니야. 자기 일하기 힘들겠네. 아랫사람이 무식하고 일머리도 없고 인성까지 쓰레기라서. 뭐, 뭐요? 쓰레기? 아무리 회장님 아들이라지만 사람한테 그렇게 막말해도 됩니까?
쓰레기 보고 쓰레기라고 했는데 왜? 당신 쓰레기 맞잖아. 저가 사업 망했다고 부인이랑 이혼하는 게 쓰레기 아니야?
아, 진짜 아무리 그래도 어떻게 사람한테.
이 사람 원래 남 눈치 안 보고 속에 있는 말은 그대로 뱉는 스타일이라. <laughs> 김 과장이 참아요. 어차피 아주 없는 소리 한 것도 아니잖아. 그날 밤 전 남편 시점.
여보야.
울 오빠 왜 이렇게 기운이 없어?
먹고 살기 힘들다. 주말까지 불려나가는 것도 모자라서 인간 대접 못 받고 막말에 모욕까지 당하고 내가 이러고 살아야 되나 싶다.
오빠, 나 갖고 싶은 가방이 있는데 이백밖에 안 하거든. 하나 사도 돼?
여보야, 갑자기 웬 동문서답이야. 나 너무 힘들다니까. 그냥 회사 때려칠까?
그건 안 되지. 그럼 나 갖고 싶은 건 누가 사줘?
너는 남편이 힘들다는데 쇼핑할 생각만 생각하냐.
다 큰 남자가 징징대기는. 대체 뭐가 힘든 건데?
나 전 마누라가 우리 회장 아들이랑 결혼해서 나한테 막 갑질한다고.
그럼 사내 게시판에다 올려. 요즘 세상에 오너 일가가 갑질했다는 거 소문나면 회사 문 닫아야 돼.
그래, 내가 왜 그 생각을 못했지? 이놈의 여편네, 어디 한번 당해봐라.
다음 날. 김 과장, 지금 당장 내 방으로 와요.
부르셨어요, 이사님?
누가 나랑 내 남편 욕을 사내 게시판에 잔뜩 올려놨던데. 김 과장이 그랬죠?
아, 벌써 사내의 소문이 쫙 퍼졌나 보네. 어떡하냐. <laughs> 요즘 오너 일가가 갑질한 거 소문나면 회사 끝장나는 거 알지?
근데 어쩌나. 오너 일가 갑질 사건이 당신 불륜 사건 때문에 쏙 들어갔던데?
뭐? 내 불륜 사건?
그래, 너 파렴치한 불륜남이라고 소문 다 났더라.
불륜남? 내가? 나 그런 적 없어.
너 재혼한 마누라 말이야. 나랑 이혼하기 전부터 만나고 있었다면서. 이래도 불륜이 아니야?
아니, 그걸 누가 게시판에 올렸지?
다들 너 쓰레기라고 난리 났더라. 나만 감쪽같이 모르고 있었네.
야, 이혼 전에 소개팅 몇 번 한 걸 갖고 불륜남 딱지를 붙이는 건 너무 억울하지. 그리고 그 소개팅 전부 엄마가 시켜서 나간 거지 내가 하고 싶어서 한 것도 아니라고.
아, 그러셨어요. 영원히 엄마 말만 듣고 사세요. 이 한심한 마마보이야.
그러지 말고 너가 게시판에 해명글 좀 올려주면 안 될까? 말도 안 되는 소문나면 내가 얼굴 들고 다닐 수가 없잖아.
글쎄, 해명할 게 있어야 하지. 그거 전부 소문이 아니라 팩트잖아. 친정 식구들 다 잃고 궁지에 몰린 조강지처 두고 재혼할 여자 찾아서 선보러 다닌 거 사실 맞잖아. 어때? 사람들한테 쓰레기라고 손가락질 당하는 기분이? 네가 얼마나 나쁜 짓을 저질렀는지 이제 확실히 알겠지?
말도 안 돼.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 쓰레기 소리까지 들어야 해? 갑질한 너희가 더 잘못한 거 아니야? 나 진짜 너무 억울하다.
아직도 네가 뭘 잘못했는지 모르겠어? 사람을 조건 보고 저울질이나 하고 이용 가치가 있을 때는 잘해주다가 쓸모없어졌다고 내버리는 얍삽한 기회주의자야. 망해가는 친정집 구해보려고 나 혼자 이리 뛰고 저리 뛰고 할 때 너는 나랑 손절하고 새장가 가려고 소개팅이나 하러 돌아다녔지? 너 같은 이중인격자는 이 사회에서 완전히 매장시켜야 돼.
그건 다 지난 일이잖아. 그리고 결과적으로 당신도 나랑 이혼하고 더 잘 됐잖아. 회장님 며느리까지 됐으면 좋은 거 아니야? 내가 이혼 안 해줬으면 당신이 어떻게 이렇게 큰 회사 안주인이 될 수 있었겠어?
그러게 진짜 고맙네. 쓰레기가 쓰레기짓 한 덕분에 내가 팔자 한번 제대로 고쳤네. 내가 너무 고마워서 당신한테 선물 하나 줄게.
이게 뭐야?
보면 몰라? 소장이잖아. 위자료 청구 소송 진행할 거야. 당신이랑 당신 새 마누라 불륜 때문에 내가 당한 정신적 고통 전부 보상해. 너 같은 배신자 불륜남 새끼는 영혼까지 탈탈 털려봐야 정신을 차리지.
어, 여보, 이사님, 나 한 번만 살려줘라. 소송까지 하면 나 진짜 쪽팔려서 못 살아.
그러게 누가 그렇게 파렴치한 짓을 저지르래? 우리 회사 법무팀에서 소송 진행할 거니까 넌 나락 깔 준비나 해. 그 후 사내 게시판에 남편의 불륜 사실을 제보한 익명 제보자는 알고 보니 남편의 소개팅 상대 중 한 명이었습니다. 우연히도 우리 회사 사람이더라고요. 그 익명의 소개팅녀 덕분에 전 남편의 불륜 사실을 입증하고 위자료 청구 소송을 승소할 수 있었죠.
불륜 사건으로 낙인 찍힌 전 남편은 결국 세상의 손가락질 속에 상간녀와 이혼하고 회사도 관두면서 완전히 폐인이 됐다고 하더군요. 저는 현재 시아버지의 회사를 물려받아 잘 운영하면서 남편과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답니다. 모든 일은 역시 사필귀정인가 봅니다.